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류는 사실 예수님이 정확히 언제 태어나셨는지 모릅니다. 다만 여러 학설들이 있지만 우리 인류는 약속하기를 예수님이 탄생한 때를 영년으로 잡자. 그래서 예수님 탄생 이전을 BC, Before Christ, 예수님 이전이라고 주전 이렇게 표현하고 기원전 이런 말도 씁니다. 예수님 탄생 이후를 AD, Anno Domini, 주님의 해, 주님의 탄생 이후, 주후, 기원후라고 우리가 약속을 한 겁니다. 정확히 모르지만 예수님의 탄생을 영년으로 할 때 오늘은 2015번째 크리스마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2015번째 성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탄생은 온 세상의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역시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왔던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주인공들 중에 한 사람 동방 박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1절, 2절, 3절을 보실까요? 헤롯 왕 때에 그랬어요. 이 1, 2, 3절은 너무 중요해요. 다 중요해요. 헤롯 왕 때에 기쁜 마음으로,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이런 말을 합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예수님을 지금 찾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사실 또한 누군지 몰라요. 그냥 동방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온 공부를 많이 한 박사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 겁니다. 적어도 아마 페르시아에서 왔을 것이다. 아마 바벨론에서 왔을 것이다. 아마 아라비아에서 왔을 것이다. 아니야, 인도쯤에서 왔을 거야 라고 추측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력한 추측은 바벨론에서 왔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 많은 유대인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 하여금 성경을 배우고 메시아 탄생에 대해서 많은 신앙을 갖게 했기 때문에 비록 이방 사람들이지만 아마도 바벨론에 있는 유대인들로부터 예수님의 메시아 탄생 소식을 알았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가장 유력한 바벨론으로부터 온 박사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또 박사들이라고 하는 박사 단어 옆에 보게 되면 각주가 붙어 있는데 각주 하단을 보게 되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점성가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점성가는 일반적인 박수나 점쟁이나 엉터리 마술사를 뛰어넘어서 꿈을 해석해주는 적어도 제사장 정도 되는 사람들을 마고이, 박사라고 하는 단어를 그 당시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하늘의 별을 표적 삼아서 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르고 그들은 특별히 그 별을 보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신앙이 있었다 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2절에 우리가 아까 읽어봤죠? 박사들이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그랬고 9절에서는 별들이 그 박사들을 인도했다 이렇게 말했고 10절에서는 별이 아기 예수 있는 곳에 멈춰서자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기뻐했다. 한마디로 그들은 별을 따라온 사람이고 별을 바라보던 사람이었다 하는 겁니다. 적어도 별을 보고 별이 멈추자 예수님의 탄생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하늘에 대한 연구, 별의 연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늘을 보며 삽시다. 이들은 하늘을 보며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 근래에 여러분 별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혹시 요 근래에 하늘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물론 하늘을 보았겠지만 어제 그 하늘이구나 이런 거 말고 진짜 하늘을 의미 깊게 별을 보고 하늘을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너무도 바쁘게 살고 너무도 각박하게 사느라고 별을 보지 않고 삽니다.
하늘을 제대로 한번 보지 않고 삽니다. 그리고 우리는 땅의 것만 좋아하고 땅의 것만 사랑하고 땅의 것이 전부인 양 땅의 것들을 위해 사느라고 위를 바라보고 살지 않습니다. 마치 골로새 교인들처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3장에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야고보서 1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마라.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땅의 것이 좋은 줄 알고 여기에 그냥 몰두하고 사는 우리에게 속지 마라. 하늘보다 땅보다 더 귀한 것이, 귀한 보배가 하늘에 있다. 속지 마라. 뭐 그리 바쁘냐? 뭐 그리 할 말이 많으냐? 뭐 그리 할 일이 많으냐? 속지 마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할렐루야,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좋은 것들이 다 땅에 나는 줄 알고 땅만 보고 삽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은 메시아 탄생을 기대하면서 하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별을 보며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보며 산다는 말, 별을 보고 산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적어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영혼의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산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동할 때도 별의 인도를 받아서 갑니다. 날이 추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별은 낮에 안 뜨고 밤에만 뜨기 때문에 낮에는 쉬고 밤만 되면 강행군을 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성탄절에 오늘 교회 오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는 얼마나 예수님의 탄생에 관심을 가지고 사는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당시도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사람들 모두가 다 어둠에 빠지고 잠에 빠져서 예수님의 탄생을 몰랐습니다.
심지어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이 났다고 하니까 자기 자리의 위태함 때문에 혹시 유대인들이 새로운 왕이 태어난 것을 중심으로 해서 봉기가 일어나고 소요가 일어날까봐 그날 이후로 태어난 아이들을 다 죽이는, 사내아이가 다 죽는 비참한 살인극이 그 땅에 벌어졌습니다. 아무도 하늘을 보지 않고 땅만 보고 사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오죽하면 베들레헴에 예수님 누울 자리 한 자리가 없어서 말구유에 예수님께서 오셨겠습니까? 예루살렘 사람들, 정치인들, 종교인들 누구도 예수님의 탄생을 보지 못하는 땅의 것에 빠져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최고의 믿음을 드리는 사람들. 이 동방 박사들이 가지고 온 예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물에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세 사람이 하나씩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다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에 엎드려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엎드린다는 단어를 원어적으로 보게 되면 간청이나 존경을 표현하기 위해서 최대한 몸을 낮춘 상태를 엎드려 경배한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나신 아기가 진정한 왕이시며 메시아임을 세상에 선포하는 상징적 행위가 엎드려 경배한다 하는 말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황금은 누구나 다 좋아하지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매우 값지고 변하지 않는 성질의 귀중품으로 여겨왔습니다. 유향은 값비싼 향료로서 반질반질하고 향내가 나는 흰색의 액체입니다. 아라비아 지방의 관목 껍질에서 추출해내는 그런 유향, 향기 나는 제품. 또한 몰약은 <clears throat> 아라비아와 그 밖에 몇 안 되는 지역에서 자라는 나무에서 추출되는 것으로서 상당히 고가의 향기를 지는 액체 역시 몰약입니다. 특별히 시체가 썩지 않도록, 시체에서 나쁜 냄새가 나지 않도록 발라서 향기가 나는 그런 액체, 방부제 역할을 하기도 하는 액체가 몰약입니다. 모두가 다 아주 비싼 값에 거래되는 귀중품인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모두는 아마 값비싼 것들로서 예수님의 가족이 애굽으로 피난 갔을 때에 생활할 때에 아주 경제적으로 큰 도움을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여러분, 전설에 의하면 원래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 아니고 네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뭐 이름을 굳이 말한다면 카스파, 멜키오, 벨사살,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clears throat> 이 박사가 알타반입니다. 따라합시다. 알타반. 그들 모두는 상당히 부자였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특별히 하늘을 보고 별을 관측하면서 인류 역사를 되돌아보기도 하는 그런 어떤 그 별을 관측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메시아 탄생을 기다리는 종교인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들이 모여서 별을 관찰하는데 한 박사가 말합니다. 친구들, 곧 이어서 메시아를 탄생할 별이 잡히고 있어. 한 열흘쯤 뒤에 우리 그 별을 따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갑시다. 열흘 뒤에 만납시다. 열흘 뒤에 만나기로 하고 네 번째 알타반 이 박사가 집에 와서 자기 재산을 정리합니다. 다 재산을 정리해서 사파이어와 루비와 진주 세 가지를 자루에 담고 예수님의 탄생의 별이 이제 뜨기만 하면 약속 장소로 가기 위해서 집에 돌아온 것입니다. 보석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집에서 별을 보면서 징조가 나타나기만 하면 출발해야지. 드디어 별이 떴고 약속 장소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최고 좋은 말에다가 안장을 탁 올리고 네 번째 알타반 박사가 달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한참 약속 장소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말이 탁 멈춰서고 더 이상 가지 않고 말이 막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겁니다. 알타반이 내려서 보았더니 저쪽 길가에 한 병자가 병에 걸려서 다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 병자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려가 보았는데 나는 지금 빨리 약속 장소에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말의 안장에 올라타려고 하는데 또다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너무 마음이 아픈 알타반이 내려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자비를 따라야 됩니까? 아니면 진리를 따라야 됩니까?
너무도 그냥 두고 없어서 할 수 없이 알타반이 자기 자루에서 포도주를 꺼내서 뿌려주고 약을 발라주고 그리고 그를 들쳐업고 주막으로 갑니다. 주막으로 가서 여보시오, 내가 돌아올 때 또 올 테니 이 사람을 잘 돌봐주시오 하면서 첫 번째 보석 사파이어 보석을 내어주면서 그 병자를 살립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생각나죠? 그리고 그가 기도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드릴 귀한 선물 첫 번째 보물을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사람에게 주었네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러고 이제 다시 늦은 시간만큼 말을 타고 막 바벨론 어느 교회지 약속 장소로 막 달려갑니다. 달려가 보았는데 사람이 기다리던 친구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편지 한 장이 써 있습니다. 알타반, 우리가 자네를 기다리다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서 먼저 떠나네. 우리 뒤를 따라 사막을 건너오시오. 알타반은 아까 짐을 다 주고 왔잖아요. 포도주 다 주고 왔잖아요. 털퍼덕 주저앉아서 지금 말도 지쳤고 음식도 없고 다 줬는데 어떻게 준비하나. 그럼 또 바쁘게 준비합니다. 준비해서 또다시 이제 출발합니다. 어렵게 어렵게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거리가 한산합니다. 아니, 음산한 기운이 돌고 삭막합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들의 군인들이 새로 태어난 사내 아이들을 다 잡아 죽이려고 집집마다 집을 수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알타반은 대문이 열려있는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 한 여인이 아이를 안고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이요? 예, 지금 헤롯 왕이 근자에 태어난 사내 아이를 다 죽이려고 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으로부터 동방에서 온 세 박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왔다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리고 고국으로 돌아갔다는 소문을 들었다는 얘기를 이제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밖에서 문 열어라! 그 아이를 죽이려고 로마의 군인들이 들어온 겁니다. 이 여인이 알타반 다리를 붙잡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알타반은 두 번째 루비 보석 꺼내들고 대문에 갑니다. 번쩍번쩍 빛나는 루비. 그리고 그 군대의 대장이 딱 들어오니까 탁 막아서면서 내가 이걸 자네에게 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여기는 아무도 없어. 하니까 그 군인의 대장이 보석에 눈이 어두워 보석을 탁 받고, 자, 여긴 아무도 없다. 다른 데로 가자 하고 갔습니다. 그 두 번째 보석을 어린아이의 생명을 구하느라고 쓴 겁니다. 알타반이 기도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또 내 마음대로 내가 아기를 살린다고 주님께 드릴 두 번째 보석을 썼네요. 그러면서 그 여인으로부터 예수님께서 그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갔다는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그는 다시 낙타와 말을 타고 이제 애굽으로 또 내려가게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먼 길을 떠나 애굽에 도착했습니다. 애굽 곳곳을 뒤져보아도 예수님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피라미드 근처를 찾아보았고 이 도시 저 도시 다 찾아봐도 예수님이 없습니다. 들려오는 소문은 그분은 가난한 자들, 헐벗은 자와 있을 것이라는 추측 때문에 온 애굽에 다니면서 가난한 이들을 사사히 다 뒤져보았지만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들을 돕고 그들과 함께 사느라고 세월이 흘러 흘러 30여 년이 훌쩍 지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근 30년 동안 애굽에서 가나안인들을 도와주느라고 세월 다 허송세월을 보냈는데 들려오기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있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더 늙어 죽기 전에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 마지막 그 사명을 감당해야지 하고 예루살렘으로 어렵게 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마침 유월절 절기였고 사람들이 막 분주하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론가 막 몰려갑니다. 어디 가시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것도 모르시오? 여보시오? 오늘 나사렛 예수가 골고다 십자가에 처형되는 날이요. 세월이 그렇게 흐른 겁니다. 아, 내가 탄생하신 주님을 경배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내가 가서 몸으로라도 예수님의 죽음을 막아야지 하고 이제 골고다 향해서 막 가는데 저쪽에 어떤 여자아이 하나가 군인들이 여자아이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여자아이의 사연을 들어본 즉 아버지가 빚을 졌는데 그 여자아이가 지금 이제 빚의 노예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알타반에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마지막 남은 이 진주, 이거 예수님께 드려야 되는데 얘야 안 된다. 할아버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할 수 없이 이 진주를 빚쟁이에게 주고 그 소녀를 살립니다. 그때 하늘이 시커매지면서 땅이 움직여집니다. 자기도 모르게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아, 내가 이 세 가지 보석을 다 내 마음대로 써서 하나님이 저렇게 화를 내시는구나. 사실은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운명한 시간인 거예요. 그리고는 털썩 주저앉아서 눈물 흘리면서 오 주님, 나를 용서하소서. 내 마음대로 내 보석을 다 쓴 나를 용서하소서. 그때 소리가 들려옵니다. 알타바나, 알타바나. 그리고는 알타반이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혼자 고백을 합니다. 주님, 제가 언제 주님께서 배고프셨을 때 음식을 대접한 일이 있습니까? 언제 제가 주님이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드린 적이 있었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병이 들었을 때 제가 치료해드린 적이 언제 있었습니까? 주님, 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주님이 옥에 갇혔을 때 찾아가 보지도 못했고 주님이 어려움 빠졌을 때 도와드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죄인일 뿐입니다. 그때 하늘에서 다시 소리가 들려옵니다. 알타바나, 알타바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너는 나를 만났고 나를 도와주었고 나를 섬겼노라. 알타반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기쁨의 빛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생의 큰 한숨을 내쉬면서 눈을 감고 하늘나라로 올라갔습니다. 결국 네 번째 동방 박사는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어쩌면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가장 감격적인 방식으로 주님을 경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알타바나, 알타바나 부르던 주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들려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아름다운 성탄절 아침에 우리는 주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요. 동방 박사들처럼 값비싼 예물은 드릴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물이 담긴 믿음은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평생 하늘을 보며 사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살면서 최고의 믿음을 드리며 살 수 있는 동방박사 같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